이 깊은 밤에 잠 못 드는 풀벌레 소리가 들려오는가 하면 모처럼 역시 잠 못 드는 소쭉새가 울어대고 있습니다. 아무도 없는 이 깊은 밤에 천사의 나팔꽃하고 나하고 둘이밖에 없는데 그도 저 숲에서 소쭉새가 천사의 나팔꽃과 내하고 둘이 마주보고 있는 심정을 아는 듯이 저렇게 울어주고 있습니다. 자연과 인간의 조화가 바로 이런 데 있다고 생각합니다. 꽃은 꽃대로 피고 새는 새대로 울고 나는 나대로 꽃을 바라보지만은 그러나 서로 통하는 게 있나 봅니다. 비밀리에 내밀하게 서로 통하는 예, 생명끼리의 이, 통하는 예, 내밀한 어, 세계관이 있나 봅니다. 계속 소쭉새가 울어대고 있습니다. 풀벌레 소리는 간간히 들려옵니다. 이 깊은 밤에 잠을 좀 자다가 깨어나서 중국 위책, 시인대학 시평을 쓰다가 또 담배를 한 대 피우다가 어, 시산방 어, 마당에 잠시 바람을 쐬러 나왔는데 이렇게 누가 알아주든 말든 천사의 나팔꽃이 단아한 모습으로 이렇게 저홀로 피어 있습니다. 어제까지 비가 오다 말다 하더니 이제는 어, 그쳤는가 봅니다. 밤이슬이 소록소록 어, 내리는 느낌도 듭니다. 어, 풀벌레들도 밤이 깊어 자러 가는 줄 알았는데 그래도 아직 완전 잠에 들지 못한 풀벌레들은 간간히 울어대면서 어, 외로운 천사의 나팔꽃을 어, 위로하는가 봅니다. 예. 가을이 다가는 이즈음, 아니 여름이 다가는 이즈음, 한국 대구 달성군 가창면, 내가 평생 시를 쓰면서 살아가고 있는 이 시산방 뜰에 올해에는 많이 피지는 않았지만은 그래도 천사의 나팔꽃이 자신의 존재를 드러낸다고 이렇게 시산방 뜰에 밤을 새워가면서 피어있는 것 보니까 장하다고 아니할 수 없습니다. 예. 시산방 뜰에 홀로 피어나 무언의 나팔을 불어제끼고 있는 이 천사의 나팔꽃의 의미를 누가 알겠습니까? 바로 무언이라는 것. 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을 많이 한다고 해서, 문장을 많이 늘어놓는다고 해서 그 좋은 시가 되는 게 아닙니다. 압축, 일축, 할 말만 하는 것, 그것도 비유나 상징으로 표현하는 것이 고급적인 시가 됩니다. 그처럼 천사의 나팔꽃도 말할 필요가 없잖아요. 자기 표정을 드러내면서 자기가 하고자 하는 말은 꽃향기로 뿜어내는 것입니다. 일체 설명이나 부연이 없습니다. 이 꽃들도 보면은. 그래서 우리가 시를 쓰면서 이런 것도 배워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보면 다 알거든요. 이 오늘 밤에 내가 이 나와서 천사의 나팔꽃을 보니까 한편의 시와 같아요. 왜? 천사의 나팔꽃의 단아한 표정만 시가 되는 것이 아니고 무언이라는 거, 말을 하지 않으면서 자신을 풍겨내는 어, 자태, 몸짓, 표정, 어, 이런 것들이 예, 의미화되어 가지고 시가 되거든요. 예, 그런 생각이 부쩍 든 이 깊은 밤이 올시다.